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무와 도라지를 갖고 구웠는가요? 아니면 발효했나요?
예, 예. 저는 그 무주에서요, 토종무를 비롯해가지고 여러 가지 약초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토종무입니다.
아,
우리나라에서 토종무 제출수로 발견된 토종무고요. 제가 이십이 년 동안 이 토종무를 가지고 보육성하고 있고, 이 토종무는 천오백 년도, 천육백 년도 건축학문 동의보감에 이 효능 효과가 나와 있습니다.
네.
가래기침을 없애고 속을 편하게 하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유산균으로 발효해서 이런 상품을 개발하게 된 겁니다. 이게 무도라지 고예요.
아, 이 제품이 특허 받으신 거예요?
예, 특허 받았습니다. 여기서 보면 유산균으로 발효하는 것이 특허 기술입니다.
네.
예, 기존의 것은 전부 다 추출해가지고 그냥 농축해서 이렇게 만들었지만은 한 단계를 더 거친 거죠. 그러니까 유산균을 발효함으로 인해 가지고 흡수율을 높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이 효과가 굉장히 좋다고 평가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소비자들 반응은 어때요?
예, 굉장히 좋습니다.
토종무로 만든,
예, 특히 요즘에 미세먼지라든가 환경이 안 좋아가지고 이 가래기침이 많고 또 더군다나 기관지라든가 폐기 그 걱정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것이 딱이라고 생각합니다.
농업회사 법인을 만드셨는데 앞으로 계획은요?
예, 저는 이제는 많은 연구를 하고 있고 농사를 직접 짓고 이렇게 좋은 약재를 농사 지어가지고 정말 건강을 찾는 분들한테 많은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국민 건강에 많이 이바지하시기 바랍니다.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